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 정은경 인사드립니다. 이곳 울산에 와서 시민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무거운 마음입니다. 이번 6.3 대선은 윤석열 정부의 정권의 불법 계엄과 내란으로 치러지게 되는 대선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위기는 여러분들의 마스크, 거리두기로 극복했다고 하면 이번 내란 위기는 무엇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 네, 주권자들의 투표만으로 내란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란 위기는 민주주의의 위기이기도 했지만 경제의 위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거기에 비상계엄이라는 폭탄을 투하해서 더 많은 경제의 어려움을 낳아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내란의 위기를 끊어내고 경제 회복과 경제 성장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특히 울산은 우리나라 산업의 심장이고 우리나라 경제의 엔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울산에서부터 시작돼서 진짜 일하는 대통령, 진짜 준비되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대통령을 뽑아주셔야 울산부터 시작한 우리나라의 경제를 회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감사합니다. 이틀 후면은 본투표입니다. 울산시가 압도적인 지지로 이재명 대통령이 서민의 대통령, 소년공 출신의 노동자 출신의 대통령으로 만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꼭 투표해 주시겠죠? 감사합니다. 저는 울산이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울산은 하면 여러분은 누구? 이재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울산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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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은경 위원.